이번 영상은 더프 클랜의 K2, 이제 인벤님 K2님이 이제 요청으로 뽑아달라고 하셔서 추출을 중이고요. 네, 서버, 한국 서버 상위 랭커인 고로도크님이랑 같이 소대를 하는 모습이네요. 대상 탱크는 이제 육 티어, 육 티어 이 소대고요. 팔 탑입니다. 지금 이분이 지금 이중 수풀을 하고 계세요. 그러니까 직접 스팟을 안 하고 이제 안전하게 딜을 넣을 수 있는 이런 좋은 자리입니다. 지금 있는 자리가 해킷이 지금 유장망을 틀고 있기 때문에 오십 미터까지 오지 않는 이상은 안 들켜요. 지금 앞에 수풀 색깔이 좀 다른 게 지금, 예, 그게 이중 수풀이라는 거예요. 저분 위치도 좋네요. 고로도크님은 제가 잘 모르는데, 예, 아마 부캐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지금 경전차가, 예, 등대 실패했고, 적경전이 아마 안 들킨 걸로 봐서 등대 중인가봐요. 그리고 가운데, 예, 판터 있는 건 좋은데, 아, 지금 걸렸네요. 좋네요. 맞춰야죠. 그렇지. 이수가 그냥 막탈 넣네. 누구 들켰네요. 아, 이수가 들켰네요. 예, 병 십삼. 정확하게 기관총구를 때려놨어요. 앞에, 어휴, 산더미네요. 지금 이중수풀을 하다 보니까 적 테두리밖에 안 보이는 그런 상황이 나옵니다. 아, 전 이러면 잘 못 쏘겠더라고요. 이분 잘 쏘네요. 계속 옆에 보고 있어요. 아이고, 이게 왜 빗나가지? 그냥 딴 데로 샜나봐요.
에이, 그쪽 쏘면 안 됐고요. 지금 화력은 저희 이쪽이 우세한데 지금 눈이 다 죽었어요. 어, 이거 지금 이, 여기가 어디냐면은 스커트 끝지점이에요. 거기다가 정확하게 지금 꽂은 겁니다. 킹타를 보통 전면에선 쏠 방법이 하단밖에 없는데요. 거기를 아주 정확하게 뚫었어요. 예, 약점을 잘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. 지금 적 중단도 멍청한 게 달려들면 되거든요. 달려들면 망하는데 그럴 생각이 없어요. 그냥 완전 다 죽겠네요. rating을 보니까 다 빨강빨강 해가지고, 네, 아마 이렇게 다 헬캣과 에이티에잇한테 다 쓸려 나갈 것 같아요. 일 대 육으로 지고 있네요. 근데 이게 역전이 되고 있는 건가? 언덕은 간신히 유지. 중앙 뚫렸고요. 이제 전면을 뚫던가 옆을 방어하던가. 굉장히 불리해요 지금. 해치 노리는 것 같고요. 네, 빗나갔고요. 지금 탄이 없으세요. 헬캣이 굉장히 휴행 탄수가 모자라기 때문에 솔직히 캐리력이 좀 후달려요. 네, 혼자서 다 해먹기 힘듭니다. 네, 지금 방어하러 가고 있고요. 저걸 아마 맞추실 거예요. 네, 저게 죽고 저걸 못 잡았으면 지거든요. 네, 지금 이제 미디움 행세를 하러 가는 거예요. 이게 저 티어라고 여기서 끝까지 박혀 있잖아요. 그럼 쌈 싸먹혀 죽거든요. 누군가는 가야 됩니다. 들켰고요. 사 대 칠로 지고 있어요. 아, 이게 추출 영상마다 이렇게 오래 걸리는 플레이야. 이거 힘들게. 아이고, 들켰네요. 맞을 뻔했는데 그거 운 좋게 피했네. 어, 좋아. 순줌. <laughs> 이분도 대-, 에임 대충 쫀다. 이분도 답답한 거 못 참나 보네. 이게, 이게 반줌샷이 좋은 게 맞으면 좋고 안 맞으면 그만이고 해가지고 안 맞으면 죽으면 되는 거죠 뭐.
지금 슬슬 자주포의 표적이 될 거예요. 근데 자주포분이 좀 떡복떡복 해가지고 빨강빨강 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아, 이분 진짜 잘 버티네요. 사 분 버텼어요. 혼자서. 이수 잘 쏴요. 네, 침착하게 잘 쏴주네. 이제 여기에 있는 이유가요. 여기 인원들이 솔직히 여기 다 밀고 와도 되는데 여기 이, 이 해켓의 존재 하나 때문에 이제 막히고 있는 거예요. 어, 충각, 충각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예, 침착하게 기관총구. 아, 깔끔합니다. 난 왜 이 사람처럼 이렇게 잘 중앙으로 안 꽂히냐? 난 안 되던데. 야, 좋다. 반줌 좋다. 반줌 좋아. 피가 없네요, 이제. 우회를 하던가, 이제 몸을 대던가. 그렇지, 아티가 몸 된다. 예, 이제 좀 rating이 되든 안 되든 도대체 풀피 분들이 다 이겨가는데 몸 안 되는 이유를 난 모르겠어요. 뭔 생각인지 모르겠어. 이렇게 맨날 마이너스 이 티어들이 캐리하는 거 보면은 진짜 기분이 나빠요. 진짜. 굉장히 고tier들이 밥값을 못한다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. 이제 이렇게 이분의 플레이는 거의 그냥 어우 죽이네요. 소방수 지렸고 지금 이 거의 다 진 게 이긴 이유가 일단 상대편이 떡볶이가 많아서 중전분들이 이제 올 생각이 없었고요. 라인을 진작 밀었어야 되는데 올 생각이 없었어요. 그리고 상대편, 우리, 그러니까 이쪽 편 이수가 굉장히 이제 침착하게 잘 써줬고, 그리고 이분이 이제 중간에 이제 판터가 죽었잖아요. 이제 그 자리를 메꿔줬다는 점에서 이제 승리의 이제 요인이 되었다고 봅니다. 그리고 여기 있던 중전분들도 중전분 혼자서 예, 수고 많았고요. 이게 원래는 졌어야 되는데 이게 지, 져가는 걸 이기게 하는 그런 능력이 중요해요. 그런 이제, 이제 캐리어가, 캐리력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런 플레이가 나온 거고요. 예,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